일단 좀 싸게 올라온 거에 우리가 혹했는데 역시 싸면 의심을 해야 되고 모바일로 보내주시는 거죠 물어봤는데 얘가 갑자기 안전거래를 먼저 얘기를 했잖아.
맞아. 네.
근데 이게 먼저 약간 우리한테 믿음을 주려고 안전거래 할 거예요, 계좌이체 할 거예요 이렇게 먼저 떠보는 거야.
그런가?
우린 당연히 안전거래 하려고 했을 거 아니야. 하겠다고 하니까 링크를 보내. 링크가 진짜 허술하지.
어.
이렇게 딱 링크를 보여줬는데 이런 링크, 안전거래인데 이런 링크는 진짜
아름다운 이별이 뭐야? 거의 보이스피싱이야. 오빠 똑똑하다. 알았으면 보냈어.
좀 의심이 많아가지고.
응. 아, 나 오렌지색
자, 증거 우리 봤잖아 여기 지금.
신고해, 이 사람.
네, 여기 이제 올라온 게 8월 25일 두산 한화 레드석 2연석이라고 돼 있는데 산다고 하니까 이렇게 222블럭이라고 그래가지고 두 장 222블럭이라 그래가지고 인터파크 들어가서 우리가 확인했잖아요.
두 장 가격이 보여.
그 자리 레드석이 맞는지. 근데 웬걸 오렌지석이고 수정해 드릴게요.
웬걸 오렌지석이고.
수정할 필요는 없지.
그치?
어차피 우리가 살 거면.
그리고 이거 원래 다 하는 애들은 모바일 티켓 같은 거 올려놔. 다 지워가지고 티켓 번호 지워서.
그래서 새로운 신제품을 살 때 가능한 거고.
가서 하면 되니까. 아.
엊그제 구단에서 무슨 설문지를 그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내가 야구 선수가 됐을 거다.
네. 네.
축구 선수가 안 됐을 거다.
아, 그래? 아, 오케이. 비가 그쳐야 할 텐데.
응?
비가 그쳐야 할 텐데.
근데 이 정도면은 한다.
그래? 15열 229.
뭐?
15열 229.
그냥 게임만 찍고 뭐 지금 이래가지고. 응? 따라해.
왜 부끄러워?
가래떡구이 나왔습니다.
이런 건 금방 날라가지.
샤시 같은 거? 그치. 네.
너 이거 먹자, 이거 먹자. 감각이 있네.
날씨가 좀 잔인해. 이런 포장 하나 해놓은 것도 해놓은 것 같아. 그래? 아, 이렇게 안 써. 아, 맛있어. 다 나온 거야?
아, 금방 이렇게 나오네. 이거 이제 다 때려 넣는 거지?
치킨.
맛있어? 가자. 몇 분 걸려? 입구가 어디죠?
바다인데. <laughs>
어, 바다. 사람이 왜 이렇게 많죠? 천안 아산 사람들 다 여기 왔나 봐. 집에 가요.
진짜요?
네.
이렇게 빨리 가자고 한다고요?
네.
아까는 물에 들어갈 거라면서 막 당연하지 이러면서 막 내가 물에 들어갈 거냐고 물어봤을 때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는 듯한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그랬었잖아요.
근데 집에 가고 싶어요.
일단 제게 지금 기대가 만발인데 그게 얼마나 갈지.
응.
저는 일단 가서 한 30분 내로 얼마 안 돼서 체력이 고갈이 되던지 아니면 흥미가 떨어져서 가자고 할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막 찍으려고 했었어 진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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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근데 <laughs> 예상보다 너무 빨리 <laughs> 가자고 했어.
<laughs> 잘 안 갔으면 됐지.
어.
2시 14. 몇 시에 왔지?